오늘도 뛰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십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외모에 굉장히 관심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비만이다 보니까 몸에 맞는 옷이 많이 없어서 무조건 편한 옷, 큰 옷 이런 것들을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어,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 여자아이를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 아이는 굉장히 옷도 잘 입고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온순하고 웃음도 많은 친구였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내가 그 친구를 좋아하고 어렸을 때 드라마에서 본 대로 진심은 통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그 여자한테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차였어요. 그 친구는 저처럼 덩치가 통통한 남자보다 마른 친구를 더 좋아한다고 말했고 저랑 사귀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또 마침 운이 좋은 건지 저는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렇게 다른 곳에서 학창생활을 다시 이어가던 도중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 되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 되고 이제 저는 학원을 다니게 됐어요. 학원에 가니 다른 지역 학교를 다니고 있는 많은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들으면서 그 안에서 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 스플, 스플릿 페이스 킬로미터당 팔 분 칠 초.
그렇게 중학교 일 학년 때 만나게 된 그 여자친구는 굉장히 얼굴도 예쁘고 공부도 잘하고 학교에서 반장이었던 아주 모범생이었습니다. 제가 고백을 했을 때 그 친구는 받아줬고 그렇게 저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학원에서 항상 그 친구를 만날 때면 같이 저녁도 먹고 같이 학-, 학원에 가고 이런 나날들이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학원에 갈 때는 저는 학교 끝나고 바로 학원에 가는 경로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교복을 입고 갔어요. 그러다 우연찮게 그 친구가 이제 밖에서 주말에 한번 따로 만나자고 이렇게 데이트 신청이 왔어요. 어, 비록 학교는 다르지만 교복이라는 걸 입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외적인 것보다는 그냥 성격이라든지 아니면 뭐 간단한 외모 이 정도만으로도 저는 그 친구에게 충분히 호감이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주말에 그 친구와 함께 데이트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그 당시 제 또래 나이 친구들은 이제 예쁜 브랜드 옷, 신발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자신을 꾸미는 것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그런 거에 꾸미는 거에 너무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렇게 그 친구와의 연애는 주말에 처음으로 만난 그날 데이트로 연애가 끝났습니다. 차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떻게 옷을 입고 갔냐, 초등학교 때부터 입었던 물이 다 빠지고 색바랜 늘어난 티셔츠와 뚱뚱하니까 모양보다는 그냥 크기만 집중한 통큰 바지 이렇게 입고 나갔었거든요. 거기서 그 친구는 저와 함께 다니는 게 부끄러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가장 건강한 방법은 어 운동을 하고 내가 편한 옷만 입는 게 아니라 멋진 옷도 입을 수 있도록 옷에도 관심을 갖고 운동에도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저는 그때 당시 게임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뭔가 설날이나 추석에 받는 용돈을 제 또래 친구들은 옷이라든지 아니면 예쁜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에 투자할 때 저는 그 돈의 대부분을 제가 좋아하는 외모를 가꾸는 것과는 상관이 없는 것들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외모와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것들에 주로 돈을 썼습니다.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고등학생이 되었어요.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저는 이제 키도 컸고 어깨도 넓어졌고 이제 이 차 성징을 지나 점점 어른스러운 몸이 돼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제 살들도 어른스럽게 커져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는 산 중턱에 있는 학교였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학교를 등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연찮게도 고등학교 때 저랑 친했던 친구들이 운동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점심마다 나가서 함께 농구를 했었어요. 그렇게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이 지나면서 저는 몸무게가 점점 감소하고 점차 정상적인 몸이 되어갔어요. 초등학생 때는 제 또래 친구들보다 좀 무게가 많이 나가는 삼십사 킬로그램 이 정도 나갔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중학생이 되었을 때는 키는 한 백육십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중학생 때 키는 한 백육십삼, 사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당시 몸무게는 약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어요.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는 키가 백육십칠 그리고 점점 백칠십으로 이렇게 성장하기 시작했고 몸무게도 증폭이 됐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몸무게가 약 팔십, 한 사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고등학생이라고 하기에는 꽤나 매우 비만이었죠. 팔십 대 초반이었던 저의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은 시간이 지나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매일같이 학교를 등산하고 수시로 나가서 농구를 하고 이러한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서 점차 체중이 줄어갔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어 한번 나도 살 빼볼까? 라고 생각해서 항상 밥을 먹을 때 급식판에서 밥이 나오면은 밥이랑 모든 반찬을 한 숟갈씩 남겼어요. 딱 한 숟갈씩, 한 숟가락, 한 젓가락씩. 간혹 이제 제 덩치를 보고서 배식을 많이 해주시는 급식실 아주머님들에게는 어머니 저 한 숟가락 한 젓가락씩만 덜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기도 하면서 그때는 식사량도 좀 줄여보려고 했어요. 그렇게 운동과 먹는 양을 조절하니 몸무게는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내려왔었어요. 칠십사, 칠십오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때가 태어나서 제 인생에서 아마 제 의지대로 그나마 운동을 하고 그나마 마르고 건강했을 시절이었을 거예요. 그 기간은 굉장히 짧았어요. 살도 굉장히 많이 빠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외모도 예전에 비해서 더 보기 좋아졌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사랑에 빠지게 된 여자애가 있었어요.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정말 또래에 비해서 얼굴도 예쁘고 특히 운동, 체대를 준비하던 친구였어서 외모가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그 친구에게 저는 고백을 했고 그 친구도 저를 받아들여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정상적인 연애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살이 빠졌으니까 예전에는 입지 못했던 옷들도 이제 사서 입, 입을 수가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예전처럼 너무 후덕하고 너무 펑퍼짐하고 색이 바, 색이 바란 옷들이 아니라 아르바이트를 해서 옷을 사고 그 옷을 입고 만나고 데이트를 하는 이제 건강한 정상적인 사랑을 처음으로 하게 됐어요. 그렇게 약 육 개월 동안 그 친구와 연애를 하다가 저는 이제 제가 성인이 되길 될 무렵 그 친구는 저에게 이별을 전했습니다. 저는 그때 무언가 배신당한 기분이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외모를 가꾸지 않아서 처음으로 좋아하게 된 여자아이에게 차이고, 고등학생 때는 나름 외모를 꾸몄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역시나 차였기에, 아, 이제는 날 외모로 보고 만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내 진심을 보고 만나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막연히 그런 생각을 하며 외모를 가꾸는 걸 포기하게 됩니다. 대학생이 된 저는 예전보다 더 외모에 대한 신경을 안 쓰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더 집중적으로 먹기 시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만 돈을 소비하고 외모와 건강에 대해서는 아예 포기하면서 약 이, 삼 년을 보냈습니다. 스무 살 무렵 때는 몸무게가 칠십사, 오 정도 되던 그 몸무게는 스물둘, 스물세 살, 스물둘, 스물세 살이 되었을 땐 팔십팔 킬로그램, 팔십구 킬로그램까지 찌게 되었어요. 점점 몸무게가 늘어나면서 이제는 제가 어릴 때 입던 모든 옷들이 저에게 안 맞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몸에 땀이 점차 많이 나기 시작하면서 색깔이 있는 옷도 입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검은색 옷만 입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땀에 젖으면은 옷이 땀에 젖은 게 너무 눈에 띄니까요. 그렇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옷을 큰 거, 검은 거 이렇게 두 가지 기준에서만 옷을 사기 시작했어요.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거, 그리고 검은색인 거, 이렇게 세 가지 기준에서만 고르기 시작하고 사 킬로미터 그런 세 가지 기준에서만 옷을 고르기 시작하니까 당연히 정상적인 옷은 고를 수 없고 몸은 점점 동그랗게 동그래지며 살이 쪄갖고 그럴 때마다 옷을 새로 사야 되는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요.
네 번째 스플릿 킬로미터.
적어도 체중이 유지라도 되면 다행인데 유지가 되지 않고 계속 시간이 지날 때마다 매년마다 일 킬로그램, 많게는 사 킬로그램까지 찌면서 뚱뚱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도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제가 외모에 원래도 관심이 없었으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살이 됐을 때는 최고 몸무게 백오 킬로그램까지 쪘었어요. 이렇게 최고 몸무게를 찍었던 저는 지인들을 만날 때 항상 친구들과 지인들은 옷을 멋지게 입고 오고 멋진 모습으로 나타날 때 저는 펑퍼짐하고 무채색 옷만 입으며 점차 아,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빛나는구나 라고 점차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언제였냐? 대표적으로 제 친구의 결혼식 때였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남고로 나와서 저랑 친한 같은 반 동기 친구가 이제 결혼했을 때 저희 고등학교 동창들도 다 모였어요. 친구들은 성인이 돼서도 꾸준히 운동을 하며 몸을 가꾸고 옷을 사입고 자신을 멋지게 만들었기에 말 그대로 젊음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함께 동반한 친구들은 옆에 또 역시나 외모가 아름답고 자신을 멋지게 꾸민 그런 여자친구들도 같이 왔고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친구들은 항상 자기 자신을 가꾸려고 관리하고 외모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나는 너무 외모에 관심이 없이 살아왔구나. 어떻게 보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젊고 아름다운 청춘인 이십 대 초반을 나는 그저 내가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에게 필요하고 나를 더 멋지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에는 너무 관심이 없었구나. 내가 좋아하는 거에만 관심을 갖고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진짜 쉽지가 않았어요. 아무래도 운동을 해서 살을 빼고 외모를 가꾼다는 거는 저처럼 장시간 동안 먹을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먹고 운동을 싫어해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운동을 안 해봤고 이런 사람들은 처음 시작은 힘들지만 그래도 해내보자라는 시작을 합니다. 네, 하지만 무엇이든지 처음 한두 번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히려 저처럼 비만이신 분들은 마음 먹고 시작하면은 처음 한두 번이 오히려 쉬워요. 냉정하게 말해서. 왜냐면 마음을 웅장하게 먹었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어차피 나 지금부터 힘들 거야, 나 지금부터 운동해서 살 열심히 쫙 뺄 거야, 열심히 할 거야, 이런 마음으로 도전은 할 수 있어도 이게 첫 번째 때는 그 의욕이 백 퍼센트, 두 번째 때는 그 의욕이 약 육십 퍼센트, 세 번째 때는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점차 의욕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당연히 그러니까 나중에는 아, 어차피 어제 운동했잖아, 오늘은 쉬어도 돼, 아, 어차피 어제 시작했잖아, 이틀은 쉬어도 돼, 이러다가 점점 미루다가 나중에는 그래, 한 번씩 하지 뭐, 일주일에 한 번 하자, 한번 일주일에 한번 빡세게 하자, 공부처럼 미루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운동을 해서 살 빼서 친구들처럼 멋져지자 라고 다짐은 많이 했지만 매번 실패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외모에만 너무 신경을 안 쓰던 게 당연히 외모에 관심이 없으니 저를 관리하지 않고 운동을 안 했고 건강을 관리 안 했으니 어느 순간 저의 몸은 점점 아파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오월 달부터 맨몸 운동을 하고 러닝을 하며 점점 주변에서 저에게 살이 빠졌다, 어깨 각이 달라졌다, 예전하고는, 예전하고는 다르게 지금은 좀 운동을 좀 할 줄 아는 사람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를 듣기 시작하면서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모에 대한 칭찬을 받기 시작했어요. 물론 저희 부모님은 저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했죠. 저희 부모님이니까. 근데 저희 부모님이 아닌 사람들이 이제 저에게 외모에 대한 그런 것들을 칭찬하니까 진짜 자신감이 많이 붙더라고요. 오 킬로미터.
약 칠 분 오십팔 초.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예전보다 더 많은 희열을 느꼈어요. 예를 들면 항상 접히던 저의 턱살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고, 분명 맞지 않았던 옷, 그런 옷들이 다시 맞기 시작하고, 근데 묘하게 지금하고 몸무게가 똑같았던 과거 구십팔 킬로그램이었을 때랑 비교했을 때 옷을, 같은 옷을 입은 저의 모습이 조금 더 남자답고 더 건강해 보이고 더 멋있어 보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는 샤워를 할 때마다 그냥 살찌고 통통해 보이던 그런 제 모습이 지금은 아, 좀만 더 운동해서 여기에 근육 붙이고 싶다, 아, 좀 더 열심히 해서 빨리 여기를 마르게 만들고 싶다, 아, 진짜 좀만 더 운동 열심히 하면은 나도 저렇게 멋진 옷을 입고 사람들에게 멋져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요즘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났어요. 제 친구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히려 더 젊어진 것 같다고. 예전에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굉장히 통통했을 때 항상 검은색 무채색에 큰 바지 이런 것들만 입었을 때는 사람이 좀 둔해 보이고 뭔가 좀 늙어 보이고 이런 느낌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요즘에는 아, 운동하니까 너 진짜 어려 보인다, 훨씬 낫다, 더 젊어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감정들을 느끼면서 요즘 가진 생각은, 아, 더 멋있어질 수 있었는데 지금처럼 건강도 찾으면서 멋진 몸도 만들고 이렇게 계속 운동을 했다면 나는 멋도 가지고 건강도 가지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었을 텐데 그 깨달음을 너무 늦게 알았다, 이런 생각이 요즘에 굉장히 지배적으로 많이 들고 있어요. 예전에는 관심 없었던 외모가 저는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됐어요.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운동을 해서 살을 빼고 건강을 되찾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했던 운동이 처음엔 너무 괴롭고 힘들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운동량이 늘고 운동 능력이 늘어간다는 것을 느낄 때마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분명히 그 시간들은 저에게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이었는데 그 고통들을 이겨내고 보낼 때마다, 지나올 때마다 점차 저는 더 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 건강한 체력 이런 것들을 얻게 되면서 거기서 얻는 성취감이 너무 재밌었어요. 원래라면 나 지금쯤 지치고 힘들어야 되는데, 뻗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가면 갈수록 어, 나 왜 지금 안 지치지? 어? 나 지금 더 움직일 수 있다고? 계속 할 수 있다고? 어떻게 된 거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계속해서 제 한계에 더 부딪혀보고 싶다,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예전에는 어떻게든 해야 된다, 그냥 이 악물고 해보자 라는 심정으로 시작했던 게, 그 다음에는 성장한 제 모습을 보면서 재미를 느꼈고, 그 다음에는 저의 성장에서 재미를 느끼면서 운동을 즐기게 됐고, 그 성장이 몸의 변화를 가져와주고 그 몸의 변화는 과거 외모에 너무나도 관심이 없었던 저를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크고 편한 옷을 추구했지만 저는 이제 내 몸에 맞고 더 예쁜 옷을 입고 싶다. 특히 지금 이렇게 뛰고 있는데 이 러닝 속에서도 저는 엄청난 성장의 기쁨과 함께 계속 즐기고 있어요. 분명 예전에는 오 킬로미터를 뛰면은 퍼지고 쓰러지던 저였는데 지금은 약 오십 분 동안 과거하고 다르게 육 점 사 킬로미터를 뛰는데도 더 갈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오늘 제가 또 얼마나 성장했을지 느껴보고 싶어서, 그리고 그 성장을 통해 건강을 되찾고 멋진 외모를 꿈꾸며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칠 킬로미터까지 뛰고 퍼졌는데 오늘은 지난번보다 컨디션 괜찮아요. 더 가볼, 더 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오래 뛰어서 어떻게든 십 킬로미터를 뛰는 거를 목표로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은 난 조금이라도 더 멋져지겠지? 더 살 빠지겠지? 더 건강해지겠지? 이런 장점들만 생각하면서 뛰면은 견딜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막연히 이 고통이 힘들다 그렇게만 생각하면은 견딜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 고통만큼, 내가 느끼는 이 고통만큼 나는 더 건강해지고 더 멋져지겠지? 오케이, 칠 킬로미터 뛰어넘었다.
지난번 칠 킬로미터에서 멈췄는데 지금 그때 고통을 상회하는 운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좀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도전하면 살 빠지고 건강해지고 더 멋져지겠지. 더 멋진 외모를 만들 수 있겠지. 가꿀 수 있겠지. 자, 이제 말 그만하고 십 킬로미터 뛰어보겠습니다. 삼 킬로미터만 더. Let's go. 칠 점 육이 킬로미터,
Split pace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성공. 팔 킬로미터 성공. 이 킬로미터 남았다. Let's go. 어, 이제 지친다 슬슬. 숨이 차는 거는 이제 괜찮은데 팔다리 힘 빠진다 이제. 와, 인생 신기록 육십팔 분 동안 뛰었다. 태어나서 내가 이렇게만큼 뛸 수 있을지 생각도 안 해봤는데 와, 육십팔 분이나 뛰었네. 대박. 지금 느끼는 고통이 예전에 어, 일단 지금 팔 점 팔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뛰면 십 킬로미터 뛰는 거거든요. 지금 느끼는 고통이 예전에 오 킬로미터 처음으로 뛴 날 일 점 오 킬로미터 남겼을 때, 그러니까 삼 점 오 킬로미터 뛰었을 때 그때 느꼈던 고통이랑 지금 똑같아요. 와, 한 개. 와, 너무 힘들어. 근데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당연히 여기서 포기하고 싶지 않다. 진짜 힘든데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면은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나머지 구십 미터만 더 뛰면 돼. 오케이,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오케이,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성공.
아홉 번째 split.
진짜 한계다 이제. 진짜 힘들다. 오백 미터 남았어 이제. 하, 진심인데요, 아무 생각 안 나요 지금. 팔다리가 엄청나게 힘들고 숨이 점점 안 쉬어지는 게 느껴져요. 근데 삼백 미터 남은 게 아까워서 지금은 포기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
번째 split, split pace.
한 시간 십팔 분 동안 안 쉬고 뛰어 십 킬로미터 성공. 평균 페이스는 칠 분 사십팔 초고요. 활동 킬로칼로리는 팔백칠십팔, 총 킬로칼로리 천사십육 칼로리, 평균 심박수는 백오십팔입니다. 너무 힘들다. 물 좀 마시러 가야겠다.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죽겠다. 땀 범벅이다. 바지하고 티가 다 땀으로 젖었어요. 아, 정신이 안 차려져. 어릴 때 외모에 대해서 너무 관심 없이 산 거는 물론 저의 선택이었고, 저는 그렇다고 그 선택을 후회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외모를 선택하지 않았던 것만큼 제가 좋아하는 걸 그만큼 진짜로 좋아하고 즐겼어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거 건강과 외모에 관련되지 않았던, 오히려 건강과 외모를 이제 방해할 수 있는 제가 좋아하던 요소를 조금만, 어, 아주 조금만 줄였다면은 그래도 지금 더 멋진 모습으로, 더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더 멋진 옷들도 입을 수 있고 좀 더 풍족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젊음은 젊기에 멋진 거잖아요. 근데 젊었을 때 가장 멋질 수 있었던 순간을 오히려 가장 멋지지 않은 모습으로 보낸 게 지금 저는 좀 후회가 많이 돼요. 아, 숨차가지고 막 뭐, 뭐 말이 목소리가 안 돌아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운동을 하면서 지금 저의 주변의 사람들이 저한테 말해주는 살 빠졌다, 더 멋있어진 것 같다, 더 건강해 보인다, 이런 소리를 더욱더 극대화해서 듣고 싶더라고요. 계속해서 열심히 운동해서 더 멋진 모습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근데 진짜 죽겠다. 처음 오 킬로미터 뛰었을 때는 진짜 오 킬로미터 뛰고서 숨 헐떡거리면서 거의 반 죽어나가던 기분이었거든요. 그게 불과 한 달 전이었는데 지금은 십 킬로미터를 뛰니까 와, 그때보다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숨은 그때보다 덜 차요. 심박수, 심폐지구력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은데 팔다리가 지금 <laughs> 마비된 것 같아요. 누가 팔다리에다가 독침을 이게 쏜 것 같아요. 안 움직여. 지금 바로 집에 들어가면은 내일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쿨 다운이라는 명목하에 일 킬로미터만 더 걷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해져가는 모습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